축제 소식을 듣고 찾아온 이곳은 대평초등학교인데요. 모처럼 한자리에 모인 학생들은 관객이 돼 힘찬 응원을 보냅니다. 그렇게 본격적인 축제가 시작되었는데요. 관객들의 뜨거운 호응에 화답하듯 무대 위 학생들은 열심히 준비했던 노래를 선사합니다.
네, 오늘 있었던 대평 음악축제는 우리 학교에 있는 학생 음악 동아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주축이 돼서 학부모님들과 우리 선생님들과 지역 주민이 함께 음악을 같이 공유하고 이 가을을 즐기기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현장 분위기도 한층 무르익어 가는 것 같은데요. 모든 세대를 잇는 음악축제인 만큼 학부모님들도 직접 공연에 참여해 무대를 꽉 채워주셨습니다. 축제를 직접 기획한 음악 동아리 학생들의 소감도 궁금해지는데요. 직접 들어볼까요?
대평 음악축제를 준비하면서 정말 즐거웠고 막상 하다 보니까 이제 적응도 되면서 또 재밌고 또 즐거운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다음에 또 하고 싶어요. <laughs>
이번에 하면서 연습이랑 실수도 많이 있었지만 그래도 지금 와주신 분도 감사드리면서 앞으로 더 노력하는 모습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제 연습을 하면서 그 리허설도 하면서 좀 실수도 있었지만 오늘은 뭔가 좀 애들이 많이 왔는데 긴장을 좀 더 해가지고 했는데 좀 재밌고 즐거웠던 시간인 것 같아요.
처음에는 많이 긴장되는데 막상 하니까 정말 즐거웠던 것 같아요.
솔직히 이 날이 언제 올지 몰라서 좀 연습도 많이 했고 집에서도 많이 해서 근데 막상 이 날이 오니까 좀 더 많이 긴장되고 그래도 재밌어서 다음에 또 기회가 온다면 해보고 싶습니다.
되게 떨렸는데 재밌었어요.
많이 지금까지 음악 동아리에서 연습했던 것이 지금 하니까 되게 지금까지 했던 게 보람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악 동아리 날이 언제 올지 모르고 그냥 지나가는 정도였는데 갑자기 막상 이렇게 찾아오니까 좀 떨리긴 했는데 재밌었던 것 같아요.
너무 그 학생들도 그렇고 선생님들도 학부모님들도 너무 열심히 잘해주셔가지고 너무 좋은 축제였던 것 같습니다.
학생들과 학부모님들 그리고 선생님들까지 대평초등학교를 이끄는 교육 공동체가 음악으로 소통했던 대평 음악축제. 모두에게 즐거운 가을날의 추억으로 기억될 것 같습니다.